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그 아름다운 여자가 왜 하필이면 당신보다 못생기고 돈도 없어 보이는 양아치 같은 놈에게 목을 메고 매달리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적이 있으십니까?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하늘을 원망하셨습니까? 아니면 그녀가 남자 보는 눈이 삐었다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술잔을 기울이셨습니까? 죄송하지만 틀렸습니다. 그녀는 미친 것도 아니고 눈이 삔 것도 아닙니다. 그녀는 수백만 년 전부터 이어져 온 가장 정교하고 냉혹한 유전자 감별 본능에 따라 지극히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을 했을 뿐입니다. 오늘 저는 당신이 평생을 바쳐 헌신해도 절대로 얻을 수 없었던 그 여자를 단 몇 마디 말과 눈빛만으로 당신 발밑에 무릎 꿇게 만드는 금지된 심리 기술을 공개하려 합니다. 이것은 도덕 교과서에 나오는 착한 남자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철저한 계급투쟁이며 먹히느냐 먹느냐가 결정되는 야생의 생존 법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녀 관계의 먹이사슬과 권력 구조를 해부하는 관계 심리학 전문의 김서연입니다. 오늘 이 강의는 당신의 뇌를 완전히 개조할 것입니다. 본격적인 뇌 해킹을 시작하기 전에 더 이상 호구로 살고 싶지 않은 분들만 아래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한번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인생을 바꿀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진료실을 찾아와 눈물을 흘리는 수많은 고스펙 전문직 남성들이 하나같이 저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박사님, 저는 제 모든 걸 그녀에게 다 바쳤습니다. 비싼 선물은 기본이고 그녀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심지어 발까지 씻겨주며 공주님처럼 모셨는데 결국 그녀는 저를 버리고 나쁜 놈에게 갔습니다. 이분들이 저지른 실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여성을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잔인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은 자신의 숭배자와는 절대로 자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진화 심리학적으로 암컷은 자신보다 서열이 낮은 수컷에게 자신의 귀한 난자를 제공하는 것을 생물학적 자살 행위로 인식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그녀를 여신처럼 떠받들고 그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쩔쩔매는 그 순간 당신은 스스로의 이마에 나는 당신보다 열등한 유전자입니다 라는 낙인을 찍는 꼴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돈 많은 하인일 뿐입니다. 아무리 잘생겨도 소용없습니다. 잘생긴 내시에 불과합니다. 여성의 무의식은 자신을 통제하고 리드할 수 있는 강력한 우두머리 수컷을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소위 나쁜 남자들이 가진 치명적인 매력의 실체입니다. 그들은 여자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여자의 감정에 휘둘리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가 자신의 눈치를 보게 만들고 자신의 감정에 여자를 동참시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순에 빠진 당신이 하루아침에 여성을 지배하는 alpha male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성격 개조라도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뇌과학은 증명합니다. 태도가 본능을 속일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심리 조작 기술은 당신의 가치를 인위적으로 폭등시키는 알고리즘입니다. 첫 번째 기술은 바로 결핍의 경제학, 즉 줬다 뺏기 기술입니다. 인간의 뇌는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의 2배 이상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실패했던 이유는 당신의 호감과 친절을 언제든 리필 가능한 공짜 물처럼 무제한으로 퍼주었기 때문입니다. 쉬운 남자가 되지 마십시오. 그녀에게 칭찬을 던지되 그 끝에는 반드시 비판이나 조건을 달아 그녀의 뇌에 강력한 브레이크를 걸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와, 정말 미인이시네요 라고 칭찬한 뒤 그윽하게 눈을 맞추다가 그런데 성격은 꽤나 까칠할 것 같은데 제가 틀렸나요 라고 툭 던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픽업 아티스트들은 negging이라고 부르지만 심리학적으로는 인지 부조화 유발이라고 합니다. 칭찬으로 마음을 열었다가 비판으로 긴장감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당황합니다. 이 남자 나한테 반한 줄 알았는데 뭐지? 나를 평가하고 있네? 내 성격이 별로인가? 라는 의문이 꼬리를 뭅니다. 이때부터 권력의 축은 이동합니다. 평가받는 대상은 당신이 아니라 그녀가 됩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인정받기 위해 아니에요. 저 성격 좋아요라며 해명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프레임의 역전입니다. 당신이 그녀를 쫓아가는 구도가 아니라 그녀가 당신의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 노력하는 구도로 판을 뒤집는 것입니다. 이 작은 균열이 시작되면 그 다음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당신은 그저 여유롭게 뒷짐을 지고 그녀의 노력을 감상하며 가끔 보상을 던져주면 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침묵을 무기로 사용하는 동공지배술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호감 있는 여성 앞에서는 마치 고장난 라디오처럼 쉴 새 없이 떠들어댑니다. 침묵이 흐르면 어색해질까봐, 혹은 내가 재미없는 남자로 보일까봐 쓸데없는 말로 공백을 메우려 애씁니다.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불안함의 반증입니다. 진짜 강한 수컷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화 도중 의도적으로 말을 멈추고 3최소 5초간 아무 말 없이 그녀의 눈동자 깊은 곳을 응시하십시오. 눈을 깜빡이지도 말고 웃지도 마십시오. 그저 사자가 먹잇감을 관찰하듯 건조하지만 강렬하게 쳐다보십시오. 이때 흐르는 정적은 100마디 말보다 강력합니다. 이 압박감을 견디지 못한 여성이 먼저 시선을 피하거나 왜 왜 그렇게 쳐다봐요? 라고 물으며 부끄러워한다면 게임은 끝난 것입니다. 당신은 무언의 기싸움에서 승리했고 그녀의 무의식은 당신을 범접할 수 없는 상위 포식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때 여유롭게 미소 지으며 한마디 던지십시오. 그냥요, 당신 눈을 보고 있으면 빨려 들어갈 것 같아서요. 이 한마디면 그녀의 심장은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이 온도 차이야말로 여성의 뇌 속에 도파민을 폭발시키는 가장 강력한 마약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남자만큼 매력적인 것은 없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그녀의 예상을 철저히 배신하는 반전 매력의 알고리즘입니다.
예쁜 여자들은 자신이 예쁘다는 것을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자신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일종의 빅데이터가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내가 웃어주면 좋아하겠지. 내가 튕기면 더 매달리겠지. 라는 뻔한 시나리오입니다. 당신은 이 시나리오를 갈기갈기 찢어버려야 합니다. 그녀가 기대하는 반응에 정반대로 행동하십시오. 그녀가 예쁘게 꾸미고 나왔을 때 외모 칭찬을 아끼십시오. 대신 그녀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부분, 예를 들어 그녀의 목소리, 톤이나 사소한 습관, 혹은 지적인 면모를 관찰했다가 무심하게 칭찬하십시오. 오늘 옷이 예쁘네라는 말 대신 당신은 참 목소리에 힘이 있어서 좋아 대화할 때 사람을 집중시키는 매력이 있네요 라고 말해 보십시오. 그녀는 신선한 충격을 받게 됩니다. 내 외모가 아닌 나라는 사람 자체를 꿰뚫어 보는 남자, 남들은 모르는 나의 내면을 알아봐 주는 남자, 이런 착각이 드는 순간 그녀의 마음은 무장 해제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당신이라는 남자가 그녀의 외모 따위에 휘둘리지 않을 만큼 높은 가치를 지닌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당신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마인드셋과 대화의 기술에 대한 기초 공사였습니다. 하지만 전쟁터에 나가려면 총알이 필요하듯 실전에서 사용할 구체적인 무기가 더 필요합니다. 여성의 오감을 자극하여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고 오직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게 만드는 치명적인 데이트 환경 설정법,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녀의 입술을 훔칠 수 있는 절대 실패하지 않는 스킨십의 타이밍까지 아직 공개하지 않은 1급 비밀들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많은 남성들이 실수하는 고백의 타이밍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려야 합니다. 고백은 도박이 아니라 확인 사살이어야 합니다. 과연 여성을 안달나게 만드는 카톡 답장 시간의 법칙은 무엇이며 애프터 신청을 할 때 거절할 수 없게 만드는 화법은 무엇인지 이 디테일한 전략들을 모르면 다 잡은 물고기를 놓치는 꼴이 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이어질 내용에 여러분의 모든 신경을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단순히 밥 먹고 영화 보는 데이트는 집어치우십시오. 여성의 뇌 호르몬을 조작하여 당신 없이는 못 살게 만드는 중독의 메커니즘이 다음 장에서 펼쳐집니다. 여성의 뇌가 이성적인 판단을 멈추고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게 만드는 가장 첫 번째 환경적 조건은 바로 조명과 좌석의 배치에 숨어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소개팅이나 데이트를 할 때 밝고 환한 조명의 카페나 식당을 선호하지만 이것은 심리학적으로 최악의 선택입니다. 밝은 빛은 인간의 교감, 신경을 자극하여 이성을 깨웁니다. 여성을 무장해제시키고 싶다면 반드시 조도가 낮은 어두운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둠은 인간의 심리적 방어 기제를 낮추고 동공을 자연스럽게 확장시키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는 동공 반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매력적인 이성을 볼 때 동공이 풀리는데 어두운 곳에서는 빛을 받아들이기 위해 강제로 동공이 커지게 됩니다. 이때 여성의 뇌는 아주 흥미로운 착각을 일으킵니다.
어두워서 동공이 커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뇌는 내가 이 남자에게 호감이 있어서 동공이 커진 것이라고 역으로 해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귀인 오류라고 부르는데 당신은 이 오류를 철저히 이용해야 합니다. 그윽한 조명 아래서 당신을 바라보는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당신에게 빠져들고 있다는 최면에 걸립니다. 좌석 배치 또한 승패를 가르는 요소입니다. 절대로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앉지 마십시오. 마주보는 자세는 심리학적으로 대립과 평가, 그리고 긴장을 유발하는 면접관의 구도입니다. 가장 좋은 자리는 바 테이블처럼 나란히 앉거나 90도 각도로 꺾인 L자형 테이블입니다. 이 위치는 신체적 거리를 획기적으로 좁혀주면서도 시선 처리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옆에 앉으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닿거나 향수 냄새가 은은하게 퍼지게 되어 후각적 자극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청각과 후각에 지배당하는 동물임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체취와 낮은 목소리가 그녀의 귓가에 바로 꽂히는 순간 그녀의 이성적 방어막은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자, 이제 오프라인에서의 세팅이 끝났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터, 바로 카카오톡 대화의 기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수많은 남성들이 스스로 자멸합니다. 그녀의 답장이 오기만을 기다리며 1분에 한 번씩 핸드폰을 확인하고 일이 없어지자마자 총알같이 답장을 보내는 당신. 이것은 나는 할 일 없는 한가한 남자입니다. 라고 광고하는 꼴입니다. 카톡은 대화의 수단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를 입증하고 만남을 성사시키기 위한 철저한 비즈니스 도구이자 심리전의 도구여야 합니다. 여기서 적용해야 할 심리학 이론은 바로 간헐적 강화의 원리입니다. 이것은 도박 중독자들이 슬롯 머신에 빠지는 이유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슬롯 머신이 무서운 이유는 언제 잭팟이 터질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버튼을 누를 때마다 돈이 나온다면 사람들은 금방 흥미를 잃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답장이 언제나 예측 가능한 시간에 일정한 패턴으로 온다면 그녀는 당신에게서 그 어떤 긴장감도 느끼지 못합니다. 답장 시간의 패턴을 무작위로 섞으십시오. 어떨 때는 칼같이 답장을 보내서 안도감을 주다가 어떨 때는 서너 시간 동안 일부러 씹어서 불안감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 불안감이 바로 여성의 뇌를 당신에게 중독시키는 핵심 성분입니다. 그녀는 생각하게 됩니다. 이 남자 뭐 하지? 바쁜가? 혹시 내가 말 실수했나? 왜 연락이 없지? 그녀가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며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 모든 시간 동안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당신 생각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투자의 원칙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시간과 감정을 투자한 대상에게 애착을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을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녀는 당신을 좋아해서 그렇다고 합리화하게 됩니다. 또한 텍스트의 길이도 중요합니다. 그녀가 단답으로 보내는데 당신 혼자 장문의 편지를 쓰고 있다면 그것은 권력 구도에서 완패했다는 증거입니다. 미러링 전략을 쓰십시오. 그녀가 보낸 텍스트의 길이와 비슷하게 혹은 그보다 조금 짧게 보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밸런스입니다. 이모티콘 남발은 금물입니다. 남자의 가벼움과 유치함을 드러낼 뿐입니다. 간결하고 명확하게, 그러나 위트 있게 핵심만 전달하십시오. 궁금한 이야기는 만나서 하라고 여지를 남겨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녀 관계의 활용점정인 스킨십, 그 중에서도 키스 타이밍에 대해 아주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분위기가 무르익었음에도 거절당할까봐 두려워서 혹은 매너를 지킨다는 핑계로 결정적인 순간에 머뭇거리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심지어 어떤 바보 같은 남자들은 저기 나 너한테 키스해도 되라고 물어보는데 이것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것을 넘어 책임을 여자에게 떠넘기는 비겁한 행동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입으로 응 키스해줘라고 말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저 남자가 리드해 주기를, 그리고 그 리드에 못 이기는 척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들어가야 할까요? 신호는 명확합니다. 대화 도중 그녀가 당신의 눈을 피하지 않고 오랫동안 응시하거나 입술을 혀로 축이거나 시선이 당신의 입술로 향할 때입니다. 이때 바로 돌진하지 말고 먼저 가벼운 스킨십 테스트를 거쳐야 합니다. 손등이나 팔뚝을 가볍게 스쳤을 때 그녀가 움찔하며 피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면 그것은 그린 라이트입니다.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겨주거나 얼굴에 묻은 먼지를 떼어주는 척하며 그녀의 퍼스널 스페이스, 즉 개인적인 영역 안으로 과감하게 침투하십시오. 이때 그녀의 동공이 풀리고 호흡이 살짝 가빠지는 것이 느껴진다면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윽하게 눈을 맞추다가 고개를 천천히 45도 각도로 틀어 다가가십시오. 이 천천히 다가가는 시간이 여성에게는 억겁의 시간처럼 느껴지며 심장을 터지게 만드는 최고의 전의가 됩니다. 만약 그녀가 살짝 고개를 돌리거나 거부하는 제스처를 취한다면 당황하지 말고 아무렇지 않게 물러나서 미소를 지으며 다시 대화를 이어가면 됩니다. 이 여유로움이 중요합니다. 거절당했다고 얼굴이 붉어지거나 사과하지 마십시오. 그저 아직 타이밍이 아니었을 뿐이고 나는 언제든 다시 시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런 뻔뻔함과 여유가 여성에게는 나를 감당할 수 있는 남자라는 믿음을 심어주게 되고 다음번 시도에서는 100% 성공하게 만듭니다. 자, 여기까지가 썸 단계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기까지의 실전 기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관계가 시작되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진짜 게임은 연애가 시작된 직후부터 벌어지는 주도권 싸움, 즉 기싸움에서 누가 우위를 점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잡은 물고기에게 밥을 안 준다는 옛말은 틀렸습니다.
잡은 물고기가 도망가지 못하게 하면서도 스스로 어항 속에 있는 것을 행복하게 느끼도록 만드는 고도의 사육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성의 집착을 유도하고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 가스라이팅이 아닌 건강한 의존성을 만드는 법, 그리고 권태기를 예방하는 도파민 관리법까지 연애의 유지와 관리에 대한 더 깊고 은밀한 심리 조종술이 다음 제3부에서 펼쳐집니다. 이 내용을 모르면 당신은 기껏 얻은 그녀를 다른 alpha male에게 뺏기게 될지도 모릅니다. 단순한 사랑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인생에서 주도권을 쥐고 흔들 수 있는 권력의 정점을 찍는 과정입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매달리게 만들고 싶습니까? 그녀의 세상이 당신을 중심으로 돌게 만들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절대 이 강의를 멈추지 마십시오. 진짜 마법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연애를 시작하면 마치 결승선에 통과한 마라토너처럼 긴장을 풀고 퍼져버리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제 내 여자니까 안심해도 되겠지라는 착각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연애의 시작은 결승선 통과가 아니라 가장 치열한 권력 투쟁이 시작되는 제2라운드에 공이 울린 것에 불과합니다. 이 시기에 당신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바로 익숙함이라는 이름의 독약입니다. 여성의 뇌는 패턴을 파악하는 순간 더 이상 도파민을 분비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전화하고 주말마다 똑같은 데이트 코스를 돌며 예측 가능한 반응만 보여주는 당신은 그녀에게 더 이상 남자가 아니라 편안한 가구일 뿐입니다. 이 권태의 늪에서 탈출하여 그녀를 영원히 당신에게 묶어두기 위해서는 심리학의 간헐적 강화 원리를 생활 전반에 아주 교묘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파블로프의 개 실험을 아실 겁니다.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먹이를 주면 나중에는 종소리만 들어도 침을 흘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강력한 중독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먹이를 매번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주고 어떨 때는 주지 않는 것입니다. 언제 보상이 나올지 모르는 불확실성이 대뇌의 쾌락 중추를 미친 듯이 자극하게 됩니다. 이 원리를 연애에 적용해 봅시다. 평소에는 무심한 척하다가 예고 없이 꽃 한 송이를 선물하거나 아무 날도 아닌데 근사한 곳에 데려가십시오. 반대로 그녀가 기대했던 기념일이나 약속에는 오히려 담백하게 넘어가거나 작은 실망감을 주었다가 마지막 순간에 반전을 선사하는 것입니다. 이 롤러코스터 같은 감정 기복이 그녀의 뇌를 당신에게서 벗어날 수 없게 만듭니다. 이 남자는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더 알고 싶고 더 갖고 싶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밀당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일상을 그녀에게 100% 오픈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신비감은 매력의 유통기한을 무한대로 늘려줍니다. 당신만의 취미 생활이나 그녀가 모르는 사회적 모임을 가지십시오.
연락이 잘 안 되는 시간이 존재해야 하고 그 시간 동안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궁금하게 만드십시오. 그녀의 상상력이 작동할 틈을 주어야 합니다. 혹시 다른 여자가 있는 건 아닐까? 지금 얼마나 멋진 일을 하고 있을까? 이런 불안과 동경이 섞인 상상이 애착을 강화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그녀가 당신에게 투자하게 만드는 매몰 비용의 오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사랑하면 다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방도 들어주고 집까지 데려다주고 밥값도 다 내고 데이트 코스도 다 짭니다. 하지만 이렇게 일방적인 헌신을 받은 여자는 고마워하기는커녕 당신을 시시하게 여깁니다. 인간은 자신이 시간과 돈, 그리고 노력을 투자한 대상에게 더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이것이 바로 매몰 비용의 효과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위해 움직이게 만드십시오. 작은 부탁부터 시작하십시오. 나 넥타이 좀 골라줄래? 이번 데이트 맛집은 자기가 한번 알아봐줘. 운전하느라 피곤한데 어깨 좀 주물러줘. 그녀가 당신을 위해 에너지를 쓰게 만들고 그 행동에 대해 칭찬으로 보상해 주십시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이 남자를 위해 이렇게 노력하는 걸 보니 나는 이 남자를 정말 사랑하나 봐. 이것은 그녀의 뇌를 스스로 세뇌시키는 과정입니다. 투자가 늘어날수록 그녀는 본전 생각이 나서라도 당신을 쉽게 떠나지 못하게 됩니다. 관계를 지키려고 애쓰는 쪽은 당신이 아니라 그녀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건강한 질투심을 유발하는 mate guarding 본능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여성은 내 남자가 다른 여자들에게 인기 있는 수컷임을 확인할 때 소유욕이 폭발합니다. 절대로 바람을 피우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는 매력적인 남자라는 것을 은연중에 암시해야 합니다. 자기 관리를 멈추지 마십시오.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와 깔끔한 패션 스타일을 유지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가끔은 회사 여직원이 나한테 커피를 사주더라. 오늘 모임에서 어떤 분이 나보고 동안이라던데 라는 식의 가벼운 에피소드를 흘리십시오. 이때 중요한 것은 당신은 전혀 관심 없다는 듯한 무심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밖에 없지만 세상은 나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뉘앙스입니다. 이 불안감은 그녀로 하여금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게 만들고 당신에게 더 잘해야겠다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안정감과 불안감의 황금 비율은 7대 3입니다. 7할의 신뢰와 사랑을 주되 3할의 긴장감을 남겨두는 것. 이것이 바로 권태기 없이 평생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황금 비율입니다. 자, 이제 관계 유지의 핵심 기술들을 익혔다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침대 위에서의 권력 관계, 즉 속궁합을 지배하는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여자를 만족시켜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마치 서비스업 종사자처럼 침대 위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려 듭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여성은 침대 위에서만큼은 자신을 압도하고 리드해주는 강력한 지배자를 원합니다.
착한 남자는 침실 밖에서만 유효합니다. 침실 안에서는 이기적인 포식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녀의 쾌락을 위해 봉사하지 말고 당신의 쾌락을 위해 그녀를 이용한다는 마인드를 가지십시오. 거칠게 몰아붙이고 원하는 체위를 당당하게 요구하며 그녀가 부끄러워할 만한 말들을 속삭이십시오. 이때 그녀가 느끼는 수치심은 곧장 성적 흥분으로 전환됩니다. 나는 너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그 지배적인 태도가 여성에게는 내가 이 강한 남자에게 소유당했다는 원초적인 안정감과 쾌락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평소에 신뢰와 사랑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낮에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신사였다가 밤에는 거침없는 야수로 돌변하는 이중성, 이것이 바로 여성이 꿈꾸는 판타지의 정점입니다. 이 격차를 자유자재로 오가는 남자에게 질릴 수 있는 여자는 세상에 없습니다. 당신은 그녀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까지 완전히 잠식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이 조금은 충격적이고 기존의 도덕관념과 다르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냉혹한 현실이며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진실입니다. 착한 남자가 되어 이용당하고 버려질 것인가? 아니면 나쁜 남자가 되어 사랑과 존경을 동시에 받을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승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제4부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거쳐 결국 그녀가 당신에게 결혼을 구걸하게 만드는 최종 단계의 전략, 즉 관계의 완성을 향한 마스터 플랜을 제시하겠습니다. 단순히 연애를 잘하는 것을 넘어 당신이라는 남자의 인생 자체를 성공으로 이끄는 거대한 마인드셋의 변화, 그리고 진정한 alpha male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여자를 쫓아다니는 삶을 끝내고 여자들이 줄을 서는 삶을 살고 싶다면 마지막 강의까지 절대 눈을 떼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을 뒤바꿀 마지막 열쇠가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다면 그것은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 본능을 따르십시오. 우리는 이제 정상에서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연애라는 게임의 최종 단계인 결혼과 평생의 반려자를 선택하는 문제에 대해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연애를 하다가 나이가 차면 쫓기듯이 결혼을 구걸합니다. 나랑 결혼해 줄래? 제발 받아줘. 이런 태도는 당신의 가치를 떨이 처분하는 재고 상품으로 전락시킵니다. 명심하십시오. 결혼은 당신이 선택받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여성이 가장 결혼하고 싶어하는 남자는 결혼에 목매달지 않는 남자입니다. 자신의 일과 비전, 그리고 야망에 미쳐있는 남자 여자가 없어도 혼자서 너무나 잘 살고 행복해 보이는 남자에게 여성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걸고 싶어 합니다. 이것을 저는 버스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이라는 버스를 운전하는 기사입니다. 이 버스는 당신의 목표를 향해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중입니다. 그녀는 그 버스에 탑승한 승객일 뿐입니다.
그녀가 함께 가면 즐거운 일이지만 그녀가 내린다고 해서 버스가 멈추거나 방향을 틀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이 버스의 핸들을 꽉 쥐고 흔들림 없이 앞만 보고 달릴 때 그녀는 비로소 이 버스에서 내리면 안 되겠구나, 이 남자를 놓치면 내 인생의 방향도 잃겠구나 라는 생존의 공포와 함께 강렬한 소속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 비로소 그녀의 입에서 우리 결혼은 언제 해? 오빠랑 평생 같이 있고 싶어라는 말이 먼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프레임의 완벽한 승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당신은 오늘부터 여자가 아닌 당신 자신에게 투자해야 합니다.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들고 책을 읽어 지성을 채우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치열하게 사십시오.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 그 자체가 그녀에게는 가장 강력한 미래 가치입니다. 여성은 현재의 통장 잔고보다 미래의 가능성에 더 큰 베팅을 하는 동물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남자가 되어가는 당신을 보며 그녀는 불안감을 느껴야 합니다. 저렇게 멋진 남자를 다른 여자가 채가면 어떡하지? 라는 건강한 불안감입니다. 이 불안감이 그녀로 하여금 당신을 더욱 내조하게 만들고 당신에게 걸맞은 여자가 되기 위해 스스로를 관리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제가 되는 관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상적인 결혼입니다. 이제 시야를 조금 더 넓혀서 당신이라는 남자의 인생 전체를 조망해 봅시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기술들은 단순히 여자를 꼬시는 장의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험난한 세상에서 남성이 자신의 존엄을 지키고 원하는 것을 쟁취하며 살아가는 alpha male의 생존 철학입니다. 눈치를 보지 않고 침묵을 견디는 힘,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용기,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통제하는 냉철함. 이 모든 것은 비즈니스와 인간관계, 그리고 인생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는 성공의 열쇠입니다. 여자는 당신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성공한 남자의 인생에 따라오는 수많은 트로피 중 하나일 뿐입니다. 이 우선순위가 바뀌는 순간 당신은 무너집니다. 여자에 미쳐서 일을 그르치고 여자의 기분을 맞추느라 친구를 버리고 가족을 등한시하는 남자는 결국 그 여자에게조차 버림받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인생을 사랑하고 스스로를 존중할 때 세상 모든 여자들도 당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것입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우주의 법칙입니다. 이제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누가 서 있습니까? 여자의 사랑을 구걸하는 나약한 소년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지배하는 강인한 수컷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저의 이 독하고 냉정한 강의를 끝까지 들으신 여러분이라면 이미 내면에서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에 찌질했던 호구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제 인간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관계의 우위를 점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롭고 위험한 포식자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나가십시오. 그리고 세상이라는 사냥터에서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쟁취하십시오.
아름다운 여자도 성공도 명예도 모두 준비된 당신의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거절당하면 어떻습니까? 세상의 여자는 반이고 당신은 어제보다 더 매력적인 남자가 되었는데 말입니다. 그 뻔뻔함과 당당함이 당신을 가장 높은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고개를 들고 어깨를 펴고 눈에 힘을 주고 걸으십시오. 세상이 당신을 우러러볼 것입니다. 이 긴 여정을 함께해 주신 대한민국의 모든 남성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빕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꺼지지 않는 야망의 불씨를 지폈다면 주저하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아직도 사랑 때문에 울고 있는 안타까운 영혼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는 함께 강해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변화와 새로운 정복의 역사를 저 김서연 박사가 끝까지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실천 과정에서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자신만의 성공담을 나누고 싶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우리는 서로의 경험을 통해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잠들어 있던 야성을 되찾아드린 관계, 심리학 전문의 김서연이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당신은 왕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감사합니다.